장수된 자가 그 직업을 과연 민족께서 무엇을 잘하고 계십니까? 다행입니다. 이게 성격이 됩니다. 옥새를 발견하자 뭐냐 이것은 뭔가가 새겨졌다. 수습선 어천 뭐라고? 정보 알고인가? 이것은 천궁의 옥새입니다. 그것을 임자가 나라를 잃고 그것을 언제나 나라가 오른다고 하지요. 뭐라고? 선배님, 이렇게 됐으니 한시라도 빨리 본국으로 돌아가 천하의 대결을 도모해야 합니다. 그대의 말이 맞소. 빨리 군대를 돌아가지. 갑작스럽지만 저는 병이 생겨서 더 이상 도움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귀국을 허락해 주십시오. 응, 그대의 경우 나도 알고 있어. 정부 옥새이지 않소. 무슨 말입니까? 어째서 제가 옥새를 예이세 집이다지만 나경군에서 타코스님 포에버 칸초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만 맹주의 나이에 맞춰 동탁을 쓰러뜨리고 조정에 바라는 것이 도리이거늘 그것을 몰래 갖고 도망치라니 말이 되냐 말이다. 조정을 거스르는 행위로 받아들여도 되겠지? 맹세컨대 모르는 일입니다. 만약 옥새를 몰래 갖고 있다면 반드시 비명행사를 당하거든요. 이 말대로 그렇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 옥새 하나로 인해 저렇게 된 뉴님, 박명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엎어쓰게. 야, 숨결 저렇게 나.
베트남 분이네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코, 자, 어서오세요. 코스모스님, 사과나무님 어서오세요. 영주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사태로 인해 조조에 이은 손견의 탈취는 연합 제후 사이의 의심에 의심을 담기에 충분했다. 타도 동탁이라는 대의도 상실한 채 제후는 하나 둘씩 연합을 떠나갔다. 각자의 야심을 드러내는 군웅할거의 시대가 시작되어 있다. 이제 손견 이벤트 또 한 번 더 있습니다. 습격입니다. 습격입니다. 양력이 유표군이 공격을 해왔습니다. 고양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 영상 보고 재밌게 보셨다면 아주 좋아요, 탭 부탁드립니다. 유표군이라고 어째서 유표군이 우리의 길을 막는 것이냐. 어째서라니 도둑놈 주제에 뻔뻔하구나. 원수로부터 모두 다 들었다. 우표 원수의 앞잡이가 된 것이냐. 입을 다물어야겠죠. 나의 몸으로 훔치려는 녀석을 그냥 보낼 수는 없다. 손견 이벤트 이제 나머지 하이라이트로 들어보면 됩니다. 이건 돌아가는데 나중에 또 한 번 더 이벤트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관지를 올려야 합니다. 이품관까지 올려야 돼요. 네, 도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 로빈 있네요. 로빈은 다행히 딸이니까 다행히 오겠죠? 오, 손견이 허락했습니다. 다행이네요. 로빈 어디서 발견해서 바로 오겠죠? 설마 안 오진 않겠고. 어머니가 가자는데 딸이 안 오겠습니까? 아, 고민된다고 하네요. 괜찮습니다. 딸하고 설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이겼네요. 이게 유성 시뮬레이션 게임이라서 좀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통솔이 압박이니까 치안은 안 좋은가 봅니다.